중학 영문법 마스터하기 필수 교재로 내신 만점 준비 시작하세요. 중학교 영어 서술형 문제 때문에 머리 아프지 않아? 영작 문제들 너무 복잡해서 어디서 시작해야 할지 감이 안 잡혀 내신 만점 같은 건 꿈 같아 보였다고? 걱정 붙들어 매. 너한테 딱 맞는 책이 있어. 바로 중학 실전 영어 서술형 전략 1, 2전 2권 세트야. 이 책은 빈번하게 출제되는 영작 유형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줘. 각 문제마다 있는 다양한 예시와 풀이 덕분에 내신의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어. 시험 준비 때문에 힘들고 불안했다면 이제 이 교재로 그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 선택은 네 몫이야. 내신 만점 가자. 야, 너 서술형 문제 때문에 두근두근하고 있어? 시험 가까워지면 더 불안해지고 처음 어디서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잖아. 근데 이거 진짜 좋아. 중학 서술형 1학년 최신 중간 기말고사 빈출 마스터라는 교재가 모든 걸 해결해 줄 수 있어. 내가 이걸 보자마자 너한테 꼭 알려주고 싶었어. 이 책은 우리가 그렇게 골치 아파하던 서술형 문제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해놔서 완전 든든하다고. 게다가 최신 기출 문제까지 꽉꽉 채워져 있어서 실전 감각도 확실히 키울 수 있어. 그리고 너 알지? N의 능률의 자료들이 얼마나 믿음직한지. 이제는 걱정할 필요 없어. 이 교재 한 권이면 서술형 문제도 완벽 대비 가능해. 빨리 이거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아. 내가 딱 필요로 하던 바로 그거라니까. 영문법 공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지? 다양한 책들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다면 걱정하지 마. 내가 완전 추천하는 대박책이 있어. 바로 능률 중학 영문법 모의고사 레벨 1이야. 이거 하나면 영어 학습에 필요한 모든 내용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복잡한 공부도 한 방에 해결 가능해. 게다가 다양한 모의고사를 통해 내 실력을 체크할 수 있게 해주거든. 덕분에 어떤 부분을 더 파봐야 할지 딱 알 수 있어. 이 책만 있으면 혼란스러울 때도 자신감 팍팍 생길 거야. 지금 당장 능률 중학 영문법 모의고사 레벨 1로 영어 자신감 확실히 키우자.